What? What the? 일단 지금 유리 만들어야 하는데, 유리 이렇게 이미 많구나. 오케이. 여기 어딘가에서 수족관을 만들어야 하는데 어디다 만들까? 여기에 만들까? 그냥 크게 여기 막 일단 뭔가 조약돌 그런 거 조금 필요하겠다. 일단 먼저 돌고래를 찾아야 하나? 이거 만들기 전에? 그때 여기에 막 수영하고 있었는데. 자, 이거 밤이 되면은 어두우니까 이렇게 햇불 달아줄게. 뭐야? 헐. 돌고래 실화? 돌고래가 다 어딨냐? 돌고래 한 마리도 안 보이는데? 오늘 콘텐츠 망했나? 아우, 저 양들 진짜 시끄럽네. 그냥 물에 떨어졌을 수 있었는데. 자, 일단 이렇게 수족관을 이렇게 만들어서 유리를 이렇게 막 다 넣을 거예요. 그럼 유리가 조금 더 필요하겠네. 이거 끈도 막 가져가자. 이거 돌고래 끈으로 묶을 수 있나? 아니요. 너 묶을 수 있나? 방패 때문에 안 되다. 안 되구나. 에이. <clears throat> 오늘 목이 왜 이렇게 아프지? <clears throat> 자, 어쨌든 자, 돌고래들아 어딨니? 물고기 먹지? 물고기 막 먹이면은 막 따라오지 않을까? 오, 저 있다, 저기! 오, 나이스! 돌고래 안녕? 돌고래 한 마리. 나 근데 지금 물고기가 하나도 없네. 어떡하지? 어떻게 키우지? 물고기 한 마리만 잡아. 오케이, 어딨어, 어딨어? 물고기 어딨냐? 물고기 처치했는데 왜 내 여기 없냐? 한 마리 더 잡자. 포트나이트 에임 스킬처럼 내 에임, 마인크래프트에도 에임이 쓰레기네. 밤이라 가지고 무서운 몬스터 나오면 어떡해. 심지어 밤에 약간 바다 가면 좀 무서워요, 저 지금. 오, 밖에 좀비. 야, 일로 와. 저 타구나. 헤헤헤헤헤. 후! 잠깐, 잠깐, 잠깐. 오케이. <laughs> 타 죽을 뻔했네. 아우, 쟤네들도 왜 이렇게 시끄럽냐? 아, 시끄러워! 너무 시끄럽다, 쟤네들. 어떡하냐? 이 음악 너무 좋다. 약간 이 음악 들으면 약간 어릴 때 추억 느낌이 나. 이상한 이유로.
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있는 물을 가져가가지고 오케이. 이렇게 하면은 막 물이 무제한이 돼요. 이렇게. 그럼 이제 이렇게 계속 할 수 있다. 오케이, 좋았어. Good idea, 알버트. 아, 그러고 보니 요즘 영상 많이 안 올려서 정말 죄송합니다. 요즘 약간, 그냥 좀 쉬고 있어요. 아, 일단 이건 여기 이렇게 냅두고. 자, 일단 돌고래들을 찾아야겠다. 돌고래. 근데 여기 돌고래 그냥, 근데 저기 어떻게 들어가게 하지? 어떻게 할까? 아, 너네들은 뭐하냐? 야! 야, 너 내 배에서 뭐해? 야! 야, 뭔 끄떡! 야, 그거 내, 아. 아, 비 오는 거 싫어? 아, 진짜. 어, 돌고래! 돌고래! 나이스, 나이스! 야, 돌고래! 돌고래! 야, 일로 와! 야, 물고기, 나 물고기 줄게. 오! 오! 오, 나 이상한 돌고래 파워가 줬어. 야, 잠깐. 야, 돌고래 어딨냐? 오케이. 야, 돌고래, 너. 잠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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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지 마. 어디, 너 끈으로. 나 너 끈으로 묶어야 해. 야, 잠깐만. 야, 야, 돌아와. 야, 야, 이거 먹어. 이거 먹어. 이거 먹으러 와. 이거 먹으러 와. 좋네. 좋아하네. 끈으로 묶을 수 있다. 나이스. 오케이. 야, 야! 아, 이거 뭐야, 이거! 야, 거북이 두 마리 싫어? 내 배, 그거 내 배야, 이 바보들아. Oh my god. 아, 여기다, 여기. 오케이. 내 집 여기에 내가 이렇게 했지? 디자인으로. 잘했다, 알버트. 여기에 묶어있게 해가지고, 오케이, 일단 내일 아침 해봐. 야, 이거. 좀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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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 좀비! 빠이빠이! 물좀비! 아, 물좀비 너무 무서워. 아, 일단 집에 다시 돌아오자. 여기 있는 돌고래 한 마리 잘 있나 봐야겠다. 안 돼! 내 돌고리! 아, 돌고리? 아, 돌고래! 야, 내 돌고래 어디 갔어? 야, 잠깐만! 야, 내 돌고래! 아, 여기 냅뒀는데. 아, 도망갈 수도 있구나. 아, 내 돌고래! 내 돌고래! 이거 오징어 끈으로 묶을 수 있나? 할 수 있다! 야, 잠깐! 아, 내 끈! 야, 야, 잠깐! 아, 내 끈! 아, 야, 내 끈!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징어 저거 묶을 수 있구나. 아, 오징어도, 아, 이렇게 묶을 수 있구나. 야, 그럼 너라도 가자. 잠깐. 야, 돌고래 못 찾으면 너라도 가자. 나랑 같이. 내 집에 같이 가자. 우리 같이 살자.
돌고래 못 키우면 너라도 키운다. 안녕, 오징어야. 네 이름은, 징징이야, 징징이. 네 이름은 이제부터 징징이야. 오케이?
안녕, 징징아.
나 널 위해서 지금 이러고 있는 거야. 들어와! 너 들어와! 아! 아! 안 돼! 아! 징징아! 야, 잠깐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안 돼, 징징아, 징징아. 아, 야, 너 물 밖에 위험해. 아, 징징아. 야, 잠깐만. 오늘 콘텐츠 이게 아니었는데? 내 머릿속엔 완전 다른 콘텐츠였는데? 뭐야. 야, 내 끈! 야, 내 끈 어디 갔어? 야, 야, 징징아! 아, 오케이. 야, 그 끈 얼마나, 힘든 거 알아? 그거 얼마나 갖는 거 힘든 줄 알아, 징징아? 그거 막, 마을 주민 내가 얼마나 처치를 해야 했, <laughs> 아, 그게 아니라, 마을한테 얼마나 힘들게 샀는데. 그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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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로 들어와! 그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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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나이스! 그래! 여기서 사! 너 앞으로 여기서 사는 거야. 오케이, 징징아? 됐다, 됐다! 됐어, 됐어! 오케이! 하하! 나이스! 아, 오늘 진짜 힘들었다. 아, 징징이 나이스! <laughs> 예이, 징징이. 뭐야, 뭐야, 야, 뭐야, 뭐야, 야, 야, 뭐야, 뭐야, 뭐야. 야, 너 왜 죽어? 너 왜 죽어? 너 왜 죽어? 야, 잠깐! 야, 아, 물 밖에 있어가지고 죽는 거야, 지금? 야, 야, 잠깐. 오, 오, 오! 아, 살렸다. 야, 얘들아, 나한테 고맙다 해. 내가 너 지금 <laughs> 너 살려줬어. 오, 오, 나이스, 돌고래. 오, 두 마리, 두 마리. 오, 나이스. 오, 두 마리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 한 마리라도 데리고 가야겠다. 어허, 오케이. 자, 넌 이제부터 나랑 살아야 해. 오케이? 오케이. 끈이 막 끊어지면 알 거야. 오! 오, 나 지소스야, 지금? 나 신이야, 지금? 막 물에 걸었어. 하나만, 하나만. 오케이, 됐다. 들어가! 들어가! 그렇지! 나이스! 나이스! 아, 여기 하나. 오케이. 오케이, 제발 거기 가만히 있어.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, 이 바보야! 거기 안에 있어야지. 그래. 여기 안으로 들어와. 오케이, 그렇지! 어? 야, 잠깐만. 야, 징징이 어디 갔냐? 돌고래! 오케이, 한 마리! 나이스! 아니, 근데, 아, 이상하다? 아니, 잠깐만, 여기 징징이 어디 갔냐? 자, 징징이 탈출했나? 자, 여기 왜 징징이 어디냐? 왜 징징이 없어?
아, 안 돼, 징징아. 아, 징징이 어디 가냐? 아, 여기 놔뒀는데 탈출했나? 아니면 죽었나? 너무 시시해가지고 죽었나? 아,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? 그냥 걔 막 없어졌나? 안녕, 바퀴 모양. 일단 내 돌고래 잘 있나 봐야겠다. 돌고래야, 잘 있니? 아! <laughs> 아, 내 돌고래도 없어졌어. 아, 미치겠네. 아, 내 징징이랑, 돌고래 이름도 안 줬는데. 아, 왜 다들 없어지냐? 아, 혹시 여기에 막 이래가지고 이런가? 막 이렇게, 아까 전에 징징이는 여기로 탈출해가지고 막 저긴가 떨어져서 죽었나? 그 징징, 아, 저 돌고래는 막 점프해가지고 저기로 막 바다로 도망쳤나? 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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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아니, 어떻게 탈출하는 거야? 아, 그냥 돌고래 집 만들고 싶은 것 뿐인데. 와, 아무것도 안 돼. 야, 너, 야, 그거 내 배야, 내 배. Oh my. 야, 내 딴 배는 어디 갔냐? 저 바다 어딘가에 갔나 보다. 야, 야, 같이 가자. <laughs> 그래, 넌 이제부터 나랑 같이 여행 가는 거야. Let's go, 거북이. <laughs> 야, 거북이 때문에 약간 느린 것 같은데? 이상하다. 아, 내 배 있다, 저기. 자, 일단 내 집에 저 유리부터 저 뭔가 만들어야겠다. 저기 돌고래 있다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안녕, 돌고래야. 만나서 반가워. 야, 그만! 야, 그만! 그만 도망쳐. 야, 이거 먹으러 와. 이거 뭐, 조약돌 먹고 싶지? 그래. 저 먹으러 가. 먹으러 가! 하하! 아, 자. 아하! 오케이! 아, 진짜 오늘 힘들다. 아, 제발. 넌 제발 나랑 있어줘. 오늘은 딱 얘만 키워야겠다. 오케이, 가자, 돌고래. 일로 와! 오케이! 한 다음에 여기 막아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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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그거 내 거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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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케이. 아, 제발 없어지지 마라. 아직 있다. 오케이. 이번엔 안 없어진다. 오케이.
아까 전에는 막 많이 없어졌는데 계속, 근데 이제는 얘는 이제 여기 잘 있다. 오케이. 자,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는 꼭 돌고래 또 한 마리 더 키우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고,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. 그러면 자, 일단 잘 있다. 오케이. 잠깐만. 일단 이렇게 끝내자. 자, 그러면 빠이빠이.